아, 덥다.
종로에 노포집이 많아.
응,
제일 많은 것 같아, 그지?
응.
여기는 1930몇 년 됐다는데?
1900,
<laughs>
여긴 것 같은데? 우와, 여기 있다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, 진짜 조그마네, 간판은. 서울식추어탕. 예.
우와, 느낌 있어.
이거 두 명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우, 와우, 와우. 가게 너무 예쁘다.
메뉴판을 찍어야지. 추탕은 10,000원.
재밌다.
면부터 먹어야 돼, 밥부터 먹어야 돼? <laughs> 그지? 어때?
추어탕 전에 먹던 거랑 다른 것 같아.
그지? 아예 틀리다 그러더라고. 진해? 맛 진하다 그러던데. 그냥 그래?
아니, 진한 건 아니고,
음. 음.
그치, 달라.
음.
응, 내가 먹던 추어탕이랑 다 달라.
맛있네.
어, 되게 달라.
뭐라고 해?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
김치맛 되게 많이 나고.
설명을 못 하겠네. 그냥 맛있어. <laughs>
응. 근데 달란데? 그 추어탕이 아닌데?
음. 추가가 있겠지? 면부터 넣어 먹어야 될 것 같아, 그지? 그리고 파를
파도 넣고,
우리 여기 빌린 것 같아가지고.
넣을 거야?
많이 넣어야지, 파는. 잠깐만. 아유, 또 파만 만나면 안 돼요, 또. 고추 넣을 거야?
응.
우리야? 응.
조금.
고추가 요즘 안 매워서. 응, 됐어. 남는 거 오빠 부어줘. 응. 이렇게 해서.
고추 더 달라고 할 거야.
아니, 아니. 안 매울 거야, 아마 고추가. 여름 데워줘야지. 면부터 먹겠습니다.
오.
특이하다, 그지?
응,
괜찮아?
응, 맛있어요.
응. 열무랑 먹어, 열무. 아, 다음부터 삼각대 꼭 가져와야겠어.
응.
음, 음,
신기하다.
음.
봤는데 이렇게 같이 먹으면 아삭하대.
어. <laughs> 이렇게 밥을
음. 맛,
PPL 아니야. <laughs>
맛있어. 오빠 찍어줄까?
아니, 아니.
저 할머니가 했나?
그러니까. 함께하기 딱 좋다. 추어탕은 너무 뜨거워가지고 막 천장 뒤고 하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네.
응. 진짜 신기하다.
그냥 국밥 느낌, 그지?
응. 추어탕이라 말 안 하면 모를 것 같은데?
소고기 국밥.
응, 응. 맞아.
근데 이거 베이스가 내가 알기로 소고기 국밥으로 알고 있어.
어,
소고기 육수랑 섞는 걸로 알고 있어.
음.
이모, 저희 열무랑 무채 좀 더 주세요.
네.
거기가 비사몰인가? 비사몰 콩나물, 아, 그지.
응, 응, 응.
성수동.
응, 맞아. 비사벌.
그 동원이 형이, 비사벌.
비사벌? 응.
한 7, 8년, 10년 전에 동원이 형이 가르쳐준 거야. 그 단골이라고. 갔는데 너무 맛있더라고.
유명하지.
아직 있나? 이사 갔나?
어? 있어.
넓혔는데.
어, 걱정했어. 인테리어 했어.
아, 배불러.
남겨.
땀난다.
배부르면은 둔해지니까. 이건 이렇게 올릴 수가 없구나.
음.
배부른 거 맞니?
아니, 너무 배부르다. 술 터지겠다.
유튜브에서 거짓말하면 안 돼.
<laughs> 배불러.
이 추어탕은 <clears throat> 간단하게 자주 먹을 수 있는.
음, 추어 싫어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맛이 없진 않은데 그냥 뭔가 추어탕 같지 않은 추어탕을 먹어서 그냥 소고기 국밥 말 그대로 얼큰 그냥 소고기 국밥 같아.
음.
마지막에 뼈 씹혀서 추어탕인 거 알았지. 그냥 주면 절대 아무도 알 수 없어. 그냥 서울식 추탕이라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소고기 국밥이 아닌가.
<laughs>
그냥 점심 대용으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끝.
끝. 안녕.
저기 찍는다니까 저기.
음.
그래서 다시 갈 것 같아?
아니, 나 한 번 먹은 걸로 만족해요. 나는 남원 추어탕이 내 스타일인 것 같아.
나도. 나도.
<laughs>
그러니까 유튜브를 보면은 사람들이 아 너무 맛있다 막 그런 말 안 하거든.
음.
그 이유가 있었어.
아, 근데 추어탕 못 먹는 사람은 먹을 수 있으니까 도전해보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그냥 그지. 딱 그거. 추어탕 못 먹는 사람들이 먹는 게 낫고, 추어탕 좋아하는 사람은 절대 오면 안 되는 곳.
추어탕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 스타일.
그런 것도. 그리고 점심 때 먹을 거 없을 때 그냥 저런 거 먹을 바에 8,000원짜리 순댓국을 먹지 않을까.
음, 음, 음.
그지? 10,000원짜리는 조금 그 미꾸라지가 안 보인다는 게.
나 하나도 안 씹혔던 것 같아, 초반에.
그러니까 1도 아무리 갈았다 해도 이게 조금이라도 뭔가 걸쭉걸쭉한 건 뭔가 있어야 되는데,
어, 저기 더 들어갔으면 맛이 좀 달라졌을까?
그래 봐서 내가 저거 소고기 국밥 그 국물로 한다는 게 그 이유인 것 같기도 해.
응, 음, 음.
미꾸라지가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맛이 안 나니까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.
너무 적었어.
한 끼 해치우긴 좋아.
어, 음,
10,000원에 그냥 하기 좋은데, 저거 뭐야, 저거를 먹으러는, 그지?
어, <laughs>
나도 남원 추어탕을 가겠어 차라리.
음.
끝.